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오 학년 어린이 여러분, 벨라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오 학년 이 학기 이 단원 분수의 곱셈에 대해서 들어갈 거예요. 우리가 일 단원에서 배웠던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죠? 선생님도 보니까 그 이야기를 하니까 이상, 이하, 초과, 미만, 그리고 반올림, 올림, 버림 그런 단어들이 떠올랐어요. 여러분의 머릿속에도 똑같이 선생님과 같은 단어들이 떠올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각각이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어떤 성질이 있었는지 그것까지 떠오르면 완전 멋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단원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분수의 곱셈을 배우는데 지금까지 분수의 덧셈, 뺄셈을 배웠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차례는 곱셈. 그리고 마지막에는 분수의 어떤 계산을 배우게 될까요? 나눗셈을 배우겠죠. 그 중에 우리는 세 번째 분수의 곱셈을 배우는 단계랍니다. 도대체 분수는 어떻게 곱하는가? 너무 궁금하죠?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분수의 곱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분수의 곱셈 구분의 이 곱하기 십오를 계산하려고 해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였을 때 분수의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와 자연수를 곱해야 한답니다. 그런데 그 계산하는 순서에 있어서 약간, 차, 약간 차이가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선생님이 설명을 할 거예요. 선생님과 함께 잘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방법은요. 구분의 이랑 십오를 곱할 건데 구분의 이 곱하기 십오로 나타내는 거죠. 분모는 그대로 두고 자연수와 분자를 먼저 곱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곱해봅시다. 구분의 삼십 하고 나오게 되죠. 그런데 이것은 기약분수가 아니에요. 선생님이 기약분수를 약분하지 않고 그대로 두는 건 센스 없음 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센스 있게 약분을 빨리 해줍시다. 삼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게 되면 이렇게 약분이 될 거고요. 그럼 우리는 삼분의 십이라고 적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센스. 대분수가 가분수로 나왔을 때 대분수로 고치지 않는 것도 센스가 없죠. 그래서 대분수로 고쳐줄게요. 삼과 삼분의 일 하고 나타내면 완벽한 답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방법으로 똑같은 나누, 아니, 곱셈을 계산을 해볼 거예요.
구분의 이 곱하기 십오. 첫 번째 칸까지는 똑같이 구분의 이 곱하기 십오를 적었어요. 그런데 곱하기를 하기 전에 먼저 나누는 거죠. 약분을 하는 거죠. 그러면 삼, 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우리가 분모는 분모 그대로 쓰고요. 분자에 있는 수 두 개를 곱합니다. 그래서 십이라고 적게 되고요. 똑같이 대분수로 고쳐서 답을 적으면 된답니다. 이게 두 번째 방법이고요. 세 번째 방법은요. 우리가 구분의 이 곱하기 십오를 하는데 곱하기 전에 먼저 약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약분을 한 다음에 분모 적고요. 이 곱하기 오라고 적으니까 삼분의 십이 될 거고 똑같이 삼과 삼분의 일입니다 하고 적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항상 우리가 분수의 곱셈, 분수의 문제를 풀 때 계산 결과가 기약분수가 아니라면 반드시 기약분수로 나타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 결과가 가분수라면 대분수로 반드시 고쳐줘야 한다는 거, 센스 있게 완성해주는 것, 그래서 완벽한 답을 만들어주는 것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 다음 또 다른 모양의 곱셈을 한번 가볼게요. 아까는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였다면 지금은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예요. 이 방법은 조금 다르답니다. 이것 또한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할 건데 첫 번째 방법은 대분수는요. 우리는 덧셈 뺄셈 할 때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문제를 풀었던 기억나죠? 곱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대분수를 가분수로 먼저 고친 상태에서 똑같은 곱셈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일과 오분의 일은 오분의 육이 되고 거기다가 이를 곱할 거니까 오분의 육 곱하기 이가 될 거고 오분의 십이가 되고, 그러면 이제 다 했는데 대분수로 나타내는 걸 아직 하지 않았죠. 그래서 대분수로 고쳐주면 이와 오분의 이 하고 곱셈이 끝나게 된답니다. 그런데 선생님, 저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지 않고 한번 풀어보고 싶어요. 네, 그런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 복잡하긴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일과 오분의 일에다가 이를 곱할 거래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면 먼저 자연수 부분끼리 곱합니다. 아, 그래서 일 곱하기 이를 하고요. 그리고 더하기, 그 다음에는 이제 진분수와 자연수의 곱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오분의 일 곱하기 이가 됩니다. 그럼 앞에 있는 자연수는 이가 되고요. 뒤에 있는 분수는 오분의 이가 되니까 두 개 합쳐서 이와 오분의 이 하고 나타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간단한 문제에서는 이렇게 비슷한 길이로 나오지만 복잡한 문제에서는 조금 더 과정이 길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문제를 풀 때 되도록이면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해 주는 거 좋은 습관일 것 같고요. 하지만 대분수 그대로 계산하는 방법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다른 모양. 어? 네, 지금은 이제 조금 바뀌어서 자연수가 앞에 있고 진분수가 뒤에 있는 상태의 곱셈으로 넘어왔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까 처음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와 똑같은 형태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어떻게 풀어주면 되는지 선생님과 함께 가볼게요. 네, 똑같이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대로 쓸게요. 육 곱하기 팔분의 오. 그런데 이것을 분모는 그대로 쓰고 분자에 자연수 올려서 곱합니다. 그리고 두 개를 곱해봤더니 팔분의 삼십. 그런데 이건 기약분수가 아니죠. 그럼 이제 우리가 약분을 해줘야겠죠. 약분을 해주니까 어떻게 되나요? 우리는 분자 분모가 이의 배수기 때문에 이로 나눠서 사분의 십오 하고 나오겠네요. 그리고 나면 우리는 결과가 가분수기 때문에 대분수로 고쳐줘야 합니다. 대분수로 고쳐줬더니 삼과 사분의 삼 하고 계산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면 똑같이 두 번째 방법, 아까 했던 거 잘 기억하면서 똑같은 과정으로 가고 있어요. 육 곱하기 팔분의 오를 계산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분모 팔 쓰고 육 곱하기 오를 쓰죠. 그런데 곱하기 전에 약분을 해봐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약분이 될 거고 분모는 사, 삼, 오, 십오 그리고 대분수로 고쳐서 삼과 사분의 삼 하고 구해진다는 거죠. 세 번째 방법은 육과 팔분의 오에서 곱하기 전에 약분하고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분모는 사 쓰고요. 삼 곱하기 오를 계산합니다. 그래서 사분의 십오가 되고 삼과 사분의 삼이 되는 거죠. 어, 뭔가 처음 했던 내용들을 복습하는 기분이 드네요. 선생님 기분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도 똑같죠? 네, 그러면 그 다음 또 다른 모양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이것도 아까 두 번째 했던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순서를 바꿔놓은 상태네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몇 번, 몇 가지의 방법이 있을 것이다? 두 가지의 방법이 있을 것이다. 첫 번째 방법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는 방법. 두 번째는 대분수를 그대로 두고 자연수랑 진분수로 따로따로 계산해서 더하는 방법. 한번 해볼게요. 이 곱하기 일과 삼분의 일이었는데 이는 그대로 두고 일과 삼분의 일을 가분수로 고쳐주면 삼분의 사가 됩니다. 그리고 삼분의 이 곱하기 사를 계산하면 삼분의 팔이 될 것이고, 그러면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고쳐서 이와 삼분의 이 하고 끝이 나겠네요. 그리고 다른 방법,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로 떼서 계산하는 방법. 그러면 똑같이 자연수끼리 곱하는 거랑 자연수랑 진분수끼리 곱하는 것을 더하겠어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곱하기 일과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을 곱하기를 먼저 해서 더합니다. 그래서 이와 삼분의 이 하고 계산 결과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은 첫 번째 했던 계산 때문에 헷갈리지 않고 두 번째 계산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어머, 오늘 뭔가 시간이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분수의 곱셈. 우리는 분수 곱하기 자연수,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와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그리고 자연수 곱하기 진분수와 자연수 곱하기 대분수를 배웠답니다. 네 개의 문제를 풀어봤었는데 그 각각이 세 가지, 첫 번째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나 자연수 곱하기 진분수는 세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해봤고요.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랑 자연수 곱하기 대분수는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해봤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다양한 방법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고, 아, 저는 이렇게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는 자기만의 방법을 만드는 것. 그렇게 해서 다음번에는 그렇게 잊지 않고 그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보는 것. 그렇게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분수의 곱셈을 지금은 첫 시간이고 두 번째 시간은 다음, 다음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두 번째 시간 하기 전에 첫 번째 방법은 정확하게 알아놓은 상태에서 선생님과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